한 주의 첫날인 월요일 오늘 각자의 곳에서 한 주를 시작한 후 밤 기도의 첫날에 기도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. 저희도 예수님처럼 기도하기를 원합니다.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 되신 주님께서도 피와 땀 눈물로 기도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한없이 낮고 낮은 저희는 기도하지 않습니다. 기도하여도 여전히 어린아이처럼 내가 원하는 것만 달라고 떼쓰고 고집 피우기가 일순입니다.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기도 중에 분별할 수 있게 하시고 더욱 성숙한 기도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. 내가 하고 싶은 말, 원하는 것만 기도하지 않게 하시어 기도 중에 주님과 더 깊이 대화하고 만나게 하시옵소서. 밤 기도의 첫날, 첫 시간을 시작합니다. 말씀 전하는 목사님에게 힘을 주시고 이 시간들을 통하여 예인의 성도들 기도의 은혜로 가득하게 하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